이제 네 번째 운동 중에 마지막 걷기 운동입니다. 이 걷기 운동을 통해서 몸에 있는 모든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그런 운동인데 시간상으로 약 이십 분 이상을 걸어줘야만 합니다. 처음부터 얘기했듯이 이 네 가지 교정 운동은 에너지 운동이 아니라 머리 운동이기 때문에 시간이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골반에 있는 이 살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구르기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살이 없어지게 되고, 온 전신의 몸을 잘 관리하려면 이 걷기 운동을 잘 해줘야 몸의 밸런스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바로 서서 뒤로 달보겠습니다. 깍지를 끼고 밑으로 쭉 내립니다. 내리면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허리가 뒤로 약간 제껴지는 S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만약에 숙이고 운동을 하면 뭐 효과는 없습니다. 이렇게 뒤로 제껴서 허리가 S 라인이 나온 다음 목은 십오 도 정도 위로 올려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걷기는 무릎으로 뒤꿈치만 들었다 놨다 해도 되고, 또 앞으로 걸어가도 되지만 집에서 운동할 때는 뒤꿈치만 떨어져도 머리에서는 운동하는 줄 알고 어, 제 기능을 다 발휘해 줍니다. 그러니까 많이 하려고 그러지 말고 정확하게 하려고 해주면 몸에서 이걸 읽어내 가지고 약 한 달 반에서 두 달이 되면 살이 빠지기 시작하는데 정말 효과적으로 살이 빠집니다. 그런데 이 운동은 머리 운동이지 에너지 운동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되는데, 이 운동을 통해서 살이 빠진 사람들은 절대로 요요 현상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요요 현상이 있다면 이 운동이 아닌 다른 운동으로 살을 뺐을 경우가 많습니다. 즐거운 운동이 되시기 바랍니다.